안녕하십니까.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에서 raid 몬스터 에이아이 설계의 이 차 중간 보고서 발표를 맡게 된 CSH Studio의 Changyong이라고 합니다. 발표는 프로젝트 소개, 일 차 진도 보고 요약, 이 차 진도 진행 상황, 문제점 및 해결 방안, 향후 일정, 큐 앤 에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대하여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의 프로젝트는 Play with Games사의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에서의 raid 몬스터 에이아이 설계이며, 게임의 raid 컨텐츠에 사용될 몬스터가 플레이어에게 조작의 학습을 유도하는 에이아이 설계를 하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목표입니다. 이 차 진도 보고 전 일 차 진도 보고 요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보고에서 저희는 플레이어와 raid 몬스터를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캐릭터입니다. 캐릭터의 경우 한 명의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게임을 진행하도록 구현하였으며, 플레이 진행 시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의 직업은 knight, warrior, wizard, archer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각 캐릭터에 맞는 공격 스킬 및 공격 회피 기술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raid 몬스터입니다. Raid 몬스터는 체력이 낮아짐에 따라 일, 이, 삼 단계로 행동 단계가 높아지며, 행동 단계가 높아질수록 기존 패턴에서 다른 패턴이 추가되거나 행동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일 단계 내려찍기, 휘두르기, 발 찍고 빙빙 돌기, 돌 던지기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단계는 일 단계의 패턴에 새로운 패턴이 추가되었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전체적인 몬스터의 행동 속도가 증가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차 진도 진행 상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트워크입니다.
일 차 진도 보고에서는 한 명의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였지만, 이번 보고에서는 네트워크를 추가하여 다수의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수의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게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클라이언트를 구동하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어 각자의 클라이언트를 구동하여 게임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타 플레이어의 정보와 raid 몬스터의 정보, 시각 효과, 협동 패턴 등은 한 명의 플레이어뿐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와 공유하여야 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네트워크를 구현하였으며, 구현에는 Unity Photon을 사용하였습니다. 오른쪽의 다이어그램을 보면 A, B, C 클라이언트가 있고 플레이어가 A, B, C가 있다고 가정합니다. 이때 만약 A 클라이언트에서 A 사용자가 움직이게 된다면 B, C 클라이언트에서도 A 사용자의 똑같은 행동이 클라이언트에 반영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협동 패턴 및 경직입니다. 네트워크 작업에 따라 다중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한 협동 패턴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방식이 변화함에 따라 위기에 빠진 플레이어를 타 플레이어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시청각적인 요소를 추가하였습니다. 사진을 보면 위기에 빠진 플레이어 주변으로 빨간색 조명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raid 몬스터의 얼굴에는 보라색 조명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협동 패턴을 시전할 플레이어 및 raid 몬스터에게 조명 효과를 부여하고 raid 몬스터가 포효하는 오디오를 추가해 줌으로써 협동 패턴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힌트를 플레이어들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에 추가적으로 플레이어들에게 힌트를 주기 위하여 시스템 메시지를 추가하였습니다. 위기에 빠진 플레이어를 얼음에 갇힌 형태로 보여주고 어떤 플레이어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와 같은 시스템 메시지를 화면에 띄워줌으로써 위기에 빠진 플레이어에 대한 힌트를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진도에서는 추가적으로 경직을 구현하였습니다. 경직은 대상, 공격한 대상을 일정 시간 동안 행동 불가 상태에 빠뜨리는 것을 말합니다. Raid 몬스터의 발 찍고 빙빙 돌기와 같은 특정 패턴에서 몬스터가 플레이어 캐릭터에게 공격 성공 시 플레이어 캐릭터에게 경직을 적용합니다. 일 번 화면을 보시면 raid 몬스터가 발을 찍었을 때 플레이어 캐릭터가 비틀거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Warrior 캐릭터의 경우 고유 스킬 공격인 튕겨내기를 raid 몬스터에게 타격 성공 시 몬스터에게 경직을 적용합니다. 이 번 화면에서 튕겨내기 성공 시 몬스터가 비틀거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중 플레이어의 협동 패턴 방어에 성공 시 몬스터에게 경직을 적용합니다. 삼 번 화면에서 방어 성공 시 몬스터가 비틀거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청각적인 요소를 추가하였습니다. 먼저 플레이어가 자신의 캐릭터와 상호작용하는데 필요한 정보와 타 플레이어의 정보를 보여주는 유아이를 구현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캐릭터 선택창이며 원하는 캐릭터를 터치하여 선택 후 닉네임을 입력하고 버튼을 터치하면 게임이 시작되는 순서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캐릭터를 생성하여 게임 내로 들어가면 최상단 중간에는 raid 몬스터의 체력을 나타내는 상태 바가 존재합니다. 이 상태 바는 raid 몬스터에게 타격 성공 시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는 타 플레이어 캐릭터의 체력 정보가 있어 다른 플레이어들의 남은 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플레이어 캐릭터 이동 조이스틱으로 플레이어는 캐릭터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화면 최하단 중간 부분에는 플레이어 캐릭터 자신의 체력을 나타내는 상태 바가 있고 그 오른쪽으로는 행동을 조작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유아이에 추가로 raid 몬스터의 타격 범위 시각 효과를 추가하였습니다. Raid 몬스터의 타격 범위와 몬스터의 공격 타이밍에 대한 시각 효과를 구현하였습니다. 예시를 보면 바닥 지형의 타격 범위를 원과 사각형으로 표시하였으며 내부의 도형이 점점 커져 외부의 도형과 도형의 크기와 일치하였을 때 raid 몬스터가 타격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도형이 일치하는 타이밍에 맞추어 플레이어가 raid 몬스터의 공격을 회피하도록 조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상이 다수의 플레이어로 바뀜에 따라 자신의 캐릭터와 타 플레이어의 캐릭터를 시각적으로 잘 구별하기 위한 시각적인 요소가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플레이어가 맞닿고 있는 지형의 원 모양으로 색을 달리하여 줌으로써 시각적으로 캐릭터가 잘 구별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때 초록색의 경우 현재 자신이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이며 파란색은 타 플레이어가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디오 요소를 추가하였습니다. 협동 패턴 시작 시 플레이어의 조작을 유도하기 위하여 오디오를 추가하였으며 플레이어의 게임 몰입성을 위한 배경음악 및 스킬 공격 raid 몬스터의 패턴에 오디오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이는 유니티의 오디오 믹싱 기능을 사용하여 구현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문제점 및 해결 방안입니다. 먼저 모바일 환경에 대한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기마다 피씨에서 구현한 유아이가 모바일 화면에서 비율 차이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기기마다 각자의 고유 해상도가 다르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였고, 게임의 해상도를 특정 값으로 고정해 줌으로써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latency가 발생하여 모바일 게임상에서 게임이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게임 내의 리소스들이 피씨 대상이었던 것들이 많아 피씨와 모바일 간 성능 차이가 문제 원인이었고, 게임 내의 리소스 중 조명 particle 시스템과 같은 과도한 부분을 줄여 게임이 느려지는 현상을 최소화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particle 시스템은 연기가 퍼지거나 불타는 효과, 안개가 퍼지는 모습 등과 같이 동적이고 변화하는 효과를 표현해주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그리고 텍스처에서 문제가 발생되었습니다. 텍스처는 게임 오브젝트에 시각적 효과를 부여하기 위해 사용되는 이미지 또는 동영상 파일이며, 이 텍스처가 모바일 기기 내에서 보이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피씨와 모바일에서의 빌드 환경이 달라서 온 문제였으며, 모바일 환경에 맞는 텍스처를 적용해 줌으로써 이를 해결하였습니다. 네트워크에서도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먼저 한 사용자의 행동이 다른 사용자에게 보여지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네트워크의 동기화 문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여기서 동기화란 시스템을 작동시키기 위하여 사건 및 데이터를 일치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한 클라이언트에서 해당 함수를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클라이언트에서도 해당 함수를 호출할 수 있도록 하는 원격 프로시저 호출 기능을 사용하여 동기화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이드 몬스터의 공격이 클라이언트마다 다른 대상을 향하는 경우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필요한 정보가 제때 동기화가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한 문제였고, 프로그램의 구조를 좀 더 논리적이고 명확하게 설계하여 원격 프로시저 호출을 사용하여 해결하도록 하였습니다. 향후 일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프로젝트의 진행 정도입니다. 레이드 몬스터의 네트워크를 제외한 부분은 구현이 완료되었으며, 남은 부분은 플레이를 직접 해보며 점차 보완해 나가는 방식으로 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세한 일정은 먼저 디버깅 및 오류 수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게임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구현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나 네트워크 상에서의 동기화 문제와 같이 시연 도중에 발생하는 자잘한 오류들을 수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에 추가적으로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게임 종료 시 이어하기 기능과 게임 로딩 시 로딩 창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또한 플레이어 캐릭터의 레이드 몬스터 타격 시 좀 더 현실감 있는 조작감을 플레이어가 느낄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을 최적화하는 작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바일 환경에서의 아이콘을 제작하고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